안녕하세요. 농촌진흥청에서 탄소중립을 담당하고 있는 김창수 지도관입니다. 탄소중립은 기후온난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지구의 온도가 일 도씨 이상 높아졌다는 이야기, 그리고 남극의 빙하가 녹아내려서 저지대가 침수되고 있다는 얘기는 더 이상 뉴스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기사거리가 아닙니다. 탄소중립은 국제사회 공동의 목표지만 이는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으로 인식을 해야 됩니다. 우리 정부도 이러한 국제적 노력에 발맞춰 이천십팔 년과 비교해 국가 배출량을 삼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 줄이는 목표를 설정을 했고요. 농업 분야에서도 이천삼십 년까지는 오백구십만 톤을 줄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우리 농업에서 탄소가 발생되는 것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산화탄소입니다. 그리고 작물을 재배하고 가축을 사육하는 과정에서 아산화질소와 메탄 형태로 배출이 되게 됩니다. 식물을 키우기 위해서는 질소 비료를 주어야 되는데요. 비료 성분 중에서 질소 성분이 질소 순화 과정을 거치면서 아산화질소가 배출이 되고, 벼를 재배하기 위해 논에 물을 가둬두면 토양이 산소와 접촉을 하지 못하며 메탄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 소와 같이 되새김질을 하는 가축이 사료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메탄가스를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가스들이 지구를 덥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생산성은 유지하면서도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는 기술들이 개발 보급되고 있습니다. 개발되는 기술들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경종과 가축을 생산하는 축산, 그리고 에너지로 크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경종 분야입니다. 가장 많은 재배 면적을 차지하는 벼의 메탄을 줄이기 위해 벼가 물에 담겨 있는 기간을 줄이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고, 자동으로 논물을 관리하고 있는 자동 물꼬, 또 비료량을 절반으로 줄이면서 수량은 그대로 유지하는 그린라이스 품종도 개발 중입니다. 또한 밭작물에서는 토양 검정을 통해 적정 비료량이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축산 분야입니다. 스마트 축산 보급과 사육기간을 단축하고 메탄 발생을 줄일 수 있는 사료 연구를 추진하고 있으며, 사육 중 발생하는 가축 분뇨를 액비, 퇴비 등으로 활용하거나 바이오차로 만드는 등 비농업계 이용 비중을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분야에서도 화학 연료를 전기 에너지로 대체하거나 첨단 로봇과 농기계의 활용으로 에너지 효율을 최대화하는 농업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소비자도 농업 분야에서 탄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탄소 농축산물 인증을 받은 농축산물을 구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탄소중립 실천을 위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탄소 농업을 위해 농업은 스마트하게, 농촌은 매력있게.